비춰지고 있어서. 자, 오늘
여러분들 중에서 누가 계속 키가 크고 있는 거예요?
컸나요? 어때요?
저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.
아니, 차은우 씨는 뭐가 변화가 되면 안 돼요. 차은우 씨 저 상태가 완벽하기 때문에.
지금 좋아요. 오늘 목표가 있다면 뭡니까?
저희 에너지를 좀 느껴주시고 뭔가 좀 기분 좋고 같이 노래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같이 할래요?
예전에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 대해서 수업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 락의 전설이시고 엄청 멋진 기타리스트라고 알고 있어요.
이 노래 한번 들어보면은
미인이라는 노래 들었을 때 저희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버스 정류장에서 미인을 보고 반해서 각자가 느끼는 그런 감정들을 뮤지컬식으로 표현해봤거든요.
만들고 싶다 해서 이제 다시 낸 음반이
무대였던 것 같아요. 저는.
신기하고.